종임 씨가 오늘은 특식을 준비하겠다는데요.
초도표 잡채를, 초도표 잡채라고 알란가 모르겠네.
사실 종임 씨의 잡채는 단골 메뉴입니다.
잡채는 이게 번거롭다고 잘 안 해 먹잖아요. 뭐 잔치 때나 하고. 근데 우리는 이거 잘 해 먹어. 손님 누구 오면은 잡채 해주면 맛있다고 잘 먹어. 우리 조카들이나 동생들이나 오면은 막 설탕 단 것을 넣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우리 아저씨가 그러다 보니까 설탕을 안 넣어. 안 넣고 그냥 그대로 담백하게.
반지르르한 채소와 당면, 참 맛나 보이네요. 이번에는 아껴둔 고등어와 오늘 잡은 자리돔을 함께 구워봅니다. 특제 양념도 더해주는데요.
간장 이렇게 양념한 게 맛있더라고. 이렇게 풋고추 넣고 막 해놔는 게. 야채 넣고 해놓은 게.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해 먹어. 안 가놓고.
자연을 벗삼아 차리는 섬마을 밥상에 담백한 잡채와 고소한 생선구이가 올랐습니다.
하하. <laughs> 예.
이런 오지에 와서 잡채 먹을 줄은 생각도 못했죠.
그러니까요.
네.
아니, 특히 섬에서 나는 잡채를 먹는다는 거 생각을 못 했는데.
아, 우리는 잡채 이렇게 자주 해 먹어요.
아, 그래요?
예.
시금치가 안 들어갔는데? 맛을 보고 일단 맛보고 뭐.
시금치 없으면 저기 부추를 해볼지 뭐 꼭 시금치만 넣어서 해야 돼. 근데 저기 짜다.
담백해, 담백해. 안 짜, 안 짜, 안 짜요.
짜다 짜. 안 짜?
안 짜요.
그래? 난 짠 것 같은데?
안 짜, 안 짜.
안 짜?
와, 어머니, 잡채가 쫀득쫀득한데요?
응.
그죠? 아버님, 퍼지질 않았어요. 이게 어머니, 초도 무슨 특별한 비법이 있습니까?
나는 비법 없고 쉽게 쉽게만 해버려 그냥. 어쩌고냐면 야채 한꺼번에 다 볶아버려. <laughs> 한꺼번에 따로따로 안 볶고.
아니, 진짜 잡채가.
아니, 비법은 안 가르쳐줘서 그래.
야. 어머.
간장이나 소금 대신 바닷물을 조금 갖다 놓거든.
야. <laughs>
<laughs> 바닷물을 갖다 놓는다고.
근데 확실히 달지를 않습니다.
응. 우리 아저씨가 당뇨라 설탕을 안 넣고 해볼들 해갖고, 응, 그렇게 해.
예. 예, 예. 아버지, 여 초도 오셔가지고 제일 어머니가 해주는 반찬이나 반찬 중에 최고 맛있는 게 뭐였습니까? 에이, 또 앞에 잡채.
우리는 이것이 가문에 콩 나듯이 한번 해주니까
예.
가문에 콩나듯이.
가뭄에 콩나듯이.
그러니까
어머,
아이고 참말.
많이
자주 해주지 아버지 좋아하시는 건데.
아이 좋아해. 왜? 우리는 여기 살아도 짜장, 카레 이거 또 팥죽도 해먹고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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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팥죽도요? 어.
팥죽도 해먹어 우리는.
옛날에 어머니 아버님 어렸을 때 좋아했던 음식들 다 드시는구나.
다 먹지. 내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다 먹지.
예, 예, 예.
응.
어?
고등어 구운 거.
고등어.
응.
이거 설마 잡은 건 아니죠?
잡았지? 잡았단 게 정말 어찌 그럴까? 도지사 부인 말을 못 믿으면 뭐 누구를 믿으려고 그래.
진짜 여기서 잡은 거예요?
응.
고등어를?
고등어 이거 잡혀요.
예, 예, 알아요, 그거는. 예.
잡혀.
전갱이하고.
예, 전갱이랑 잡혀.
어.
많이 나요, 어떤 때는.
응? 와, 진짜 싱싱하다.
응.
어?
이거 오늘 다리도.
이게, 자리도,
응. 이걸 먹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 줄까?
예.
요거를 이렇게 빼요. 요.
아, 뼈를.
어머, 이렇게 빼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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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빼고, 요것도 빼고,
가운데 빼고.
예.
그리고 이제 요것만 나팔 이렇게, 아이고, 그거면 돼.
아, 삶아요, 살 뜯어갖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렇게 해서.
와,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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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예?
근데 이게 적어도 도움이라고 가시가 없어요.
아, 야, 어머니.
응.
요거는,
네, 그래. 그래, 그렇게 해서 먹으면 돼. 그래갖고 요거, 그래.
요러면 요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이것이 이렇게 적어도 최고 맛있는 고기야. 이것이. 진짜 맛있는 고기야.
꼬시하네.
오, 최고 맛있다니까.
예? 저 뭐야, 해마에서 먹을 줄 알았죠. 자리도 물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아우님, 자리돔 구이에 반하셨군요. 그런데 얼마 전 늘 씩씩한 종임 씨에게 청천벽력 같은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어머니 뭐 집에 큰 일이 있었다면서요. 응.
엄마가 돌아가셔.
어?
엄마가 돌아가셔.
친엄마의 연세는?
예. 돌아가셔. 연세는 많으셔. 99세.
아이고야.
1시 한 20분에 전화가 왔더라고. 밤 1시.
새벽에.
응, 새벽에.
예.
몇 달 전만 해도 내가 노래 부르면 아이고 좋다 좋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 엄마가 봄날은 간다 그 노래를 참 좋아하셔.
연분홍 치마가, 예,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연분홍 치마가. 예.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휘날리더라. 오늘도 걸음 씹어가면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알뜰한 그 맹세에 봄날은 간다.
아이고.
우리 엄마 봄날은 이제 영원히 가버려.
아유, 우리 노래방 기계 있으니까 저 손님들 왔을 때도 자주 부르고 또 친척들이 오면은 꼭 이 노래를 불러.
예. 그래도 아버지가 눈물을 그렇게 장모님도 이렇게 좀, 예.
장모님이 날 상당히 이뻐했어요. 딴 사위보단 더 딱 가면은 꼭 손잡고 먼 데서 왔다고.
예.
우리 장모님이 배 타고 저기 와보니까 섬이거든.
예. 예.
죽일 놈 하면서 왔다고. 저는 가서 꼭 몇 살 가봐야지 하고 보니까 아주 편하고 집사람도
예, 예.
아, 처음에 와서는 막 울었지.
행복해하고.
막 와서 막 울었어요.
어머니가, 예.
이런 데서 산다고. 무섭지 않냐고 물더라고.
예.
엄마 나는 여기서 안 무서워. 그런 게 엄마 그래. 아이고 네가 여기서 살 팔짱 같다 그러더라고. <laughs> 살 팔짱.
연세 그리 많으신데도
예. 내 부모 아닙니까? 그리고 또 한 번 가면 못 오는 길 아닙니까 거기는. 그러니까 나이 많이 잡섰다 해도 그립 그렇죠.
그립죠.
그립.
딸은 엄마가 되고서야 어머니를 이해한다고 하지요. 이제 어머니의 모습은 그리움으로 남겠지요.
그 이제 뭐 어머니 저도 이제 이래 보니까 나이가 들더라도 오히려 들어서 돌아가시니까 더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더 막 이렇게 더 주름지고 한 모습인데 이제 뭐 더 이상 볼 수도 없고 그래도 뭐 갖다 놓으셨지만은 저 위에 계신 어머님한테 그래도 하고 싶은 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머니.
내가 너무 불효를 많이 했거든요. 우리 엄마.
예.
엄마 하늘에서 종님이 보고 있제. 엄마 잘 살게. 엄마 사랑해. 사랑해 한다는 소리 한 번도 안 했네. 엄마 사랑해. 사랑한다는 소리 안 해. 항상 불효해서 그게 제일 마음에 걸리지. 연세 많이 잡섰으니까.
장모님, 종님이 하고 같이 잘 행복하게 쫓아갈 때까지 잘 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나는 당신하고 절대 안 갈란 게. <laughs>
<laughs> 아이고.
난 당신하고 절대 안 갈란 게.
가.
야, 알았어.
와, 같이 안 가세요. 같이 가지.
아, 같이 안 갈 거지.
같이가 좋아서 들어오셨는데.
아이고.
사람이 나는 것도 가는 것도 모두 자연의 일이겠지요. 남은 사람은 슬픔을 가슴 속에 묻고 또다시 씩씩하게 일상을 살아갑니다.